안녕 친구들, 반가워. 나 윙콩이야. 우리 이제 친구니까 편하게 말할게. 그래도 되지? 히히. 오늘은 내가 특별한 친구를 초대했어. 바로 티라노야. 친구야, 나와봐.
안녕, 반가워. 나 티라노. 나 고민 있어 나왔지. 내가 이래봬도 회사 다니는데 우리 집 앞에 시냇물이 졸졸졸 흘러서 거길 지나다 보면 회사에 자꾸 늦어. 그래서 사장님이 한 번 더 늦으면 글쎄 회사에 나오지 말래. 어쩌면 좋지? 그래서 고민돼서 나왔어. 친구들 도와줄 수 있겠니?
그랬구나, 티라노야. 힘내. 그럼 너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오늘은 특별히 윙콩쌤 바로 불러보는 건 어떨까? 오, 좋아. 그래, 윙콩쌤 나와주세요. 안녕 친구들, 반가워. 윙콩쌤이야. 오늘은 글자 디귿으로 티라노의 고민을 해결해볼게. 글자 디귿을 쓰고 나니까 꽝, 나는 우리 친구 티라노 얼굴이 생각났어. 눈도 부리부리, 이빨도 뾰족뾰족 뾰족뾰족. 와, 오늘은 디귿으로 시작하는 다리 글자를 한번 살펴볼게. 바로 디귿, 아, 리을, 이 이렇게 쓴대. 그럼 이야기 속으로 고고! 음, 나는 무서운 티라노다. 그하하하하. 난 두려울 것이 없지. 육식공룡 티라노. 하하하하. 그런데 사실 난 사장님이 너무 무서워. 음. 그래서 나무로 뚝딱뚝딱 우리 티라노가 뭘 만들고 있나 봐. 뭘 만드는 거지? 아하! 쫄쫄쫄쫄 시냇물 위에 멋진 다리를 뚝딱뚝딱뚝딱뚝딱 만들고 있어. 우와, 티라노 정말 멋지다. 우리 티라노가 이제 회사에 늦지 않겠다. 멋진 다리를 만들었으니까 말이야. 우와, 다리 완성. 이렇게 다리 글자를 살펴봤어. 우리 티라노 얼굴은 디귿. 그 다음에 나무는 알을 닮았구나. 쫄쫄 시냇물은 리을을 닮았어. 마지막으로 다리는 이, 다리. 마지막으로 글자 상상놀이 해볼까? 이제 티라노가 있었어요. 티라노가 룰루랄라 룰루라 룰루랄라 룰루라 길을 가다가 어, 나무를 봤어. 나무를 망치로 뚝딱뚝딱 뚝딱뚝딱 가면서 뭘 만들고 있네. 뭘까? 맞아. 쫄쫄쫄 흐르는 시냇물 위에 멋진 다리를 만든 거야. 우와, 티라노가 웃고 있어. 이제 회사 가는 길이 즐거운가 봐. 우와, 티라노 축하해. 이렇게 해서 고민 해결. 그럼 이제 윙콩이와 윙윙팡팡 외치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윙윙팡팡.